이 캔은 천구백육십일 년 피에로 만초니라는 예술가에 의해 탄생한 예술품입니다. 총 육십 캔이 만들어졌으며 만초니는 이 작품을 처음 선보였을 때 캔 한 개의 가격을 같은 무게의 십팔 케이 금값과 같이 책정했다고 하는데요. 이 캔의 무게는 삼십 그램으로 당시 금 시세로 따지면 삼십오 달러였다고 합니다. 과연 현재 가치는 얼마일까요? 이천십육 년 밀라노에서 있었던 경매에서 놀랍게도 한 캔에 이십칠만 오천 유로, 이천십육 년 환율 기준 한화로 삼억 육천만 원에 팔렸습니다. 대체 캔 안에 무엇이 들어있길래 이렇게 비싼 가격에 팔렸을까요? 정답은 피에로 만치니의 똥입니다. 사람들은 삼십 그램의 똥을 어마어마한 가격을 지불하고 수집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작품의 이름도 예술가의 똥으로 작가가 직접 서명과 함께 시리얼 넘버까지 매겨 판매한 작품입니다. 이 말을 듣고 이게 무슨 소리야 싶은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그것이 바로 작가의 의도입니다. 당시 피에로 만초니는 예술가에 대한 수집가들의 기대와 과열된 미국인 부자 중심의 미술시장을 조롱하려는 의도에서 이 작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덧붙여 이 작품 안에 과연 진짜로 예술가의 똥이 들어있을까 하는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피에로 만초니는 이 작품을 만든 후 이 년이 지난 천구백육십삼 년에 사망해 작가에게 물어볼 수도 없었기 때문에 진위 확인을 위해선 억대의 작품을 훼손해야 했으니 논란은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만초니의 측근이
똥이 아니라 회반죽 덩어리를 넣은 것이다.
라는 증언을 하여 논란이 종식되는가 했는데 작품 전시를 준비하던 큐레이터가
캔의 부식된 틈 사이에서 악취를 맡았어요.
라는 말을 했다는 이야기가 떠돌기도 해 궁금증을 더욱 자아냈습니다. 그러다 천구백팔십구 년 이 작품의 진실을 세상에 밝히고자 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으니 이 작품 중 하나를 소유하고 있던 한 미술단체였습니다. 미술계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열린 캔에는 바로 작은 캔 하나가 더 들어있었습니다. 결국 이 작은 캔은 개봉하지 않기로 결정되어 캔 안에 예술가의 똥이 들어있냐는 물음에는 아무도 대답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캔 안에 든 건 과연 무엇일까요? 이상 처음으로 남의 똥이 가지고 싶어진 소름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